안녕하세요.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는 AI의 영향으로 엔비디아가 결국 미국 시장 시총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죠. 그리고 우리 시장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신규로 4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좀 재미있게 매매를 한 이 삼성공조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는 회사고 주로 라디에이터나 오일 쿨러 같은 냉각기 계통의 부품을 만드는 회사죠. 이 회사는 이름에 삼성이 있어서 삼성그룹 계열사인 것 같지만 삼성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요. 지난번에 여기서 AI 데이터 센터 공조 시스템과 관련해서 많이 상승했는데 실제는 AI하고 관련이 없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몇 번 매매를 하긴 했는데 정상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21선까지 조정을 주고 어제 현대차의 인도 상장 이슈를 엮이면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이건 오히려 말이 되죠. 그래서 아침부터 차트를 따로 열어놓고 좀 지켜봤어요. 그런데 이 종목이 어제 상한가를 좀 힘들게 들어가서 오늘 좀 고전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역시 오늘 좀 힘이 약하더라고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보합에서 시작해서 시가 기준으로 5.7% 넘게 올리는 척 하다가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빠지나 하고 지켜봤는데 이 종목 어제 분봉을 보시면 여기서 15,000원을 지지하고 올라왔고 여기서 좀 빠질 때도 15,100원을 지지하고 올라왔다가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매수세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호가가 두꺼운 종목은 아니어서 저도 움직이는 걸 보면서 매수를 했어요. 우선 15,250원에 500주 먼저 걸어놓은 게 체결이 됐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오길래 15,150원에서 1,000주를 더 잡았어요. 그 다음에 더 빠지지는 않고 이렇게 시가를 돌파하고 상승하길래 아침에 만들어진 고점이 16,600원이어서 이걸 혹시 맞고 떨어질까봐 제가 16,500원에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와, 이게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융통성 있게 보유 물량의 80%를 15,450원서부터 16,500원까지 분할 매도를 걸어두었는데 여기서 다 체결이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도 수익률이 8%가 넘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물량이 얼마 안 돼서 재미삼아 지켜봤더니 이렇게 힘없이 시가 밑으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더 상승하기는 어렵겠다 판단하고 나머지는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역시 이후에 이렇게 시가를 올라오는 척 하다가 또 다시 내려와서 마이너스 5.34%까지 빠졌다가 그래도 다시 올려서 종가는 어제 상한가 종가였던 15,740원으로 마감했죠. 이 종목은 어제 이렇게 상한가를 갔는데 아침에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길래 전날 분봉에서 지켜주던 자리를 확인하고 당일 분봉에서 이 고점을 잘 확인하고 매도하면서 수익을 잘 챙겼어요. 그 다음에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우선주를 제외하고 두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카페24만 말씀드릴게요. 글로벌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세계 최초로 유튜브 쇼핑을 위한 전용 스토어 개설 기능을 출시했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유튜브와의 공동 개발을 통해서 스토어 개설부터 제품 등록, 채널 연결 등 쇼핑 기능을 보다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기능을 이용하면 자사 몰이 없는 크리에이터와 브랜드 판매자도 유튜브 쇼핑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일봉을 보시면 지난해 12월에 구글의 투자 이슈로 이렇게 점상을 가고 이후에 시세를 더 크게 준 이후 거래량 없이 계속 하락하다가 지난달부터 쭉 우상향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기록했는데 3일 연속 이렇게 음봉으로 하락하면서 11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더니 오늘 좋은 소식으로 다시 불을 뿜었죠. 거래대금은 2,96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5% 넘게 갭을 띄우고 13% 넘게 올렸다가 21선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야금야금 올리다가 급등시켜서 11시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는데 오후에 풀렸다가 다시 잠궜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증시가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엔비디아는 드디어 시총 1위에 등극을 했죠. 우리 시장은 오늘도 엇갈렸는데요. 코스피는 이렇게 공중부양을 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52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2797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장 초반 외국인의 매수세에 상승하나 싶었는데 기관의 매도세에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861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숫자에 강한 사람이 아니어서 날짜도 잘 모르고 다른 사람들 생일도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데 희한하게 주가만 잘 기억하는 편이에요. 여러분들도 항상 일봉에서, 특히 분봉에서 지켜주던 자리, 즉 지지선, 그리고 부딪히던 자리, 즉 저항선이 되는 주가를 꼭 기억하거나 아니면 장중에 확인하면서 매도하셔야 돼요. 그럼 좀 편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덧셈 뺄셈에 약해도 주가는 꼭 기억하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